남의 거 뺏지 마시고요. <laughs> 여러분. 자, 이번에는
광어.
광어맛. 광어 드십시다. 자, 냄새 한 번씩 맡아보시고. 광어는 이런 맛입니다. 요런 맛? 광어는, 오, 앙즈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반응하지? 얘가 간식 보고 맨날 이렇게 가까이 오질 않는데. 어? 오. 자, 손으로 줘야겠다. 자, 어떤가요? 맛있나요? 축축. 외침. <laughs> 외침.
요즘은 먹자.
<laughs> 앙즈 줘야지, 앙즈. 안 돼, 유주야. 도망. 짜라란. 와, 유주 진짜 잘 먹는다.
아니, 좀 따라줘봐. 다시 해봐.
응. 응. 어이구, 잘 먹는다.
좀 붕어빵. 이거 줘도 되는 거야?
안 돼. 다른 거 주셔야 돼요. 퐁구리. 맘마. 어이구, 떨굼. 앙즈야. 광어맛 간식. 도망. 이거 아닌가 봐. 이거 별론가 봐. 앙즈는 그냥 가는데? 광어 맛은 별로였다. 다시 왔어. 자. 유봉이는 재밌는 게 손을 안 물어요. 끝까지 손을 안 물어. 손은 절대 물지 않아. 여기 끝까지 잡고 주지 않아도. 근데 진짜 안에가 이렇게 크리미하게 생겼어. 우리 유봉이 씨가 한번 어이구, 안 돼! 뜯어주면, 하고
해봐.
이렇게 뜯어주면 냠냠. 오, 잘 뜯어졌네. 여기 보면 안에 크리미한 게, 으, 침 봐. 크림한 게 있어요.
갑니다.
그러면서 광어도 먹어봐. 맛있어. 광어 먹어봐. 제발 되게 웃긴다. <laughs> 돌도만 먹고 가시네. 그래, 우리 아무거나 잘 먹는 우리
FG, FG.
쩐쩐.
짠짠짠. 맛있어요, 맛있어요. 맛있어요, 맛있어. 끝까지 손을 물지 않겠다. 집사의 손은 물지 않을 거다. 우리 착한 유봉이. 퐁즈는 물어요. 퐁즈는 좀 조심해야 돼. 퐁즈는 확 물어. 저 카메라를 잡아먹을 듯? 앙즈 갔어, 이미. 줘봐. 앙즈는 아까 돌돔으로 끝났어, 식사가. 줘봐. 와, 저분은 정말 늑대 같은 고양이죠.
칼 같아.
한 마리의 늑대 같은 고양이. 퐁즈는 삐졌니? <laughs> 뭐하니? <laughs> 뭘 이렇게 열심히 쳐다보고 있어, 너? 흉.